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난해는 코로나와 수해와 연말 한파까지 겹친 격랑의 시간 속에서 살아온 일 년이었지만 잘 이겨내고 새해를 맞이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지난 일 년을 지나는 동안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얼마나 우울하고 고독하셨습니까? 얼마나 불안하고 불편도 하셨습니까? 그렇지만 나만 당하는 고통이 아니라는 마음으로 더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에 대하여 안타까워하시고 주위 분들을 먼저 걱정하시는 따뜻한 온정의 마음으로 한 해를 이겨내신 줄 믿습니다. 좋았던 일은 추억으로 삼으시고 힘들었던 일은 경험으로 삼으시면서 희망의 불씨를 살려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는 코로나를 정복할 수 있는 길도 열려지고 여러분 개인적으로나 가정과 하시는 일에도 새 희망의 길이 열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좋은 일, 좋은 사람, 좋은 삶을 만들려면 반드시 필요한 준비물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좋은 내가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는 주위 사람들에게 좋은 내가 되는 삶을 살도록 하십시다. 인생이 숙제라고 생각하지 말고 인생이 축제라는 마음으로 그날 그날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도록 하십시다. 흙길도 함께 걸어가면 꽃길이 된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힘들고 어렵지만 조금 참고 인내하면서 서로 이해해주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반드시 좋은 날 있을 줄 믿습니다. 추운 겨울 날씨에 건강 잘 챙기시기 바라며 여러분의 가정에서 들리는 행복한 웃음이 담장 너머까지 들려질 정도로 행복한 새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